그림과 같이 길이가 2인 선분 AB를 지름을 하고 중심이 O인 반원이 있네요. 그리고 호 AB 위에 점 P를 잡는데 BAP 코사인 값이 5분의 4래요. 그리고 부채꼴 OBP에 내접하는 원의 반지름 길이 R1이고, 그 다음에 호 AP를 2등분하는 점, 호 AP를 2등분하는 점이죠. 얘랑 얘랑 길이 같은 거 맞죠? 그리고 얘의 중점을 지름의 양끝으로 한대요. 그러면은 어떤 게 떠오르죠? 그쵸? 여기 호의 길이는 중심각에만 비례하잖아요. 그래서 이걸 이렇게 연결하면은 요 각이 반토막 나야 되고, 왜냐하면 호의 길이가 반토막 났으니까. 맞나요? 그런데 여기 현, 이 현의 중심, 중점 지금 이렇게 여기도 지난다 했잖아요. 그러니까 이 파란 선 위에 요점, 요점, 요점이 다 있는 거죠, 지금. 그래서 수선의 발 위에 여기 이 원의 중심에 여기 이 점까지 쭉 다 있는 거잖아요, 지금. 무슨 그림인지 이해가 되나요? 그리고 여기는 여기 현을 2등분 했으니까 수직 2등분 된 거고, 요 길이 같은 거고요, 지금. 맞죠? 그때 요 반지름 길이 두 개 구하라 그랬네요. 그럼 첫 번째, 우리 여기에 대한 코사인 값 알잖아요. 5분의 4. 맞나요? 그래서 여기를 세타라고 하면은 이 길이가 지금 1이잖아요. 1. 그럼 이 길이는 요 길이에다가 코사인 곱한 거죠. 빗변에다가 요 밑변 역할을 하는 거니까. 그럼 1 곱하기 코사인 5분의 4니까 여기는 5분의 4, 1, 여기는 5분의 3이 되는 거죠. 피타고라스 정리한 결과물이죠. 맞나? 1에서 25분의 16 빼면 25분의 9 루트 씌우면 이렇게 나오는 거고, 그 다음에 요게 반지름이잖아요. 1. 그럼 R2가 몇 개? 두 개 있는 거죠. 그래서 2R2 더하기 5분의 3은 1이 되니까 R2는 5분의 1이어야 한다라는 걸 알 수 있네. 하나 찾았네요. 이렇게 됐죠. 그리고 이제 두 번째, 우리는 요 원의 반지름을 구해야 되는데 이런 그림 나오면 어떻게? 그쵸. 여기에 수선을 내리는 거죠. 90도니까 여기 접하는 거니까. 맞나요? 그리고 요 중심이랑 요 중심도 요렇게 연결해 보는 거죠. 요렇게. 맞나요? 그리고 여기도 요렇게 수선을 내리면 요렇게 되는 거고, 그리고 이 삼각형 두 개는 합동이잖아요, 지금. 그러니까 이제 요각이랑 요각이랑 같은 거죠. 근데 여러분들 여기에서 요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죠. 반지름 1, 1이니까 여기 세타면은 얘는 외곽이니까 2세타잖아요. 요 삼각형의 외곽. 그런데 요거도 합동이니까 세타 세타죠. 그래서 여기가 세타란 말이에요. 여기도 지금 세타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고.
<clears throat> 이해됐나요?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. 그 다음에 요 길이가 R1이다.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, 맞죠? 그러면 우리 코사인 세타 값을 아니까 요 길이도 구할 수 있잖아요. 지금 어떻게? 이 길이가 5대 4여야 되는 거죠. 지금 이런 식으로. 맞죠? 그래야 코사인 세타가 5분의 4 이렇게 나오는 거고, 그럼 여기가 피타고라스 선생님 몇 K? 그래서 3K인 거죠. 요거 3K. 3K로 이렇게 표시할 수 있잖아요. 지금. 맞죠? 그 다음에 여기서 연장선을 이렇게 그으면 여기도 반지름이기 때문에 3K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건데, 이거 다 합친 얘는 요 길이 1이랑 똑같은 거죠. 지금 반지름이니까. 아, 그래서 8K가 1이 되니까 K는 8분의 1이었던 거고, 우리가 찾고 싶은 거는 뭐 R1이죠. 그래서 R1은 얼마? 8분의 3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 그럼 이것도 곱하래요. 정답은 40분의 3, 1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